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수의 주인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셨죠? 애플워치는 가장 저렴한 게 59만 9천원, 울트라는 114만 9천원으로 저렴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를 해서 구입할 경우 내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까? 투자한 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등 여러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대부분의 유튜브에 올려진 영상은 단순한 개봉기가 아니면 기능 설명만을 모두 다 다뤘기에 저는 다른 시각에서 실생활 활용도 리뷰를 올립니다. 우리나라에서 9월 30일 애플에 주문을 하기 전 이 비디오가 여러분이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애플워치의 모든 기능과 사용법을 설명하는 비디오는 아니고요. 실제 생활에 활용하는 기능과 앱 또한 실제 사용해 보지는 않았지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에 대한 아주 솔직한 생각을 바탕으로 만든 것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후반부에 울트라만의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두 시계는 기능상에 있어서 커다란 차이는 없습니다. 두 시계의 스펙상 차이를 보면 일단 화면의 크기가 45mm의 시리즈 8보다 49mm의 더 큰 화면을 가지고 있고요. 화면의 밝기가 2000 니트로 굉장히 밝습니다. 방수가 100m로 시리즈 8은 50m 방수로 울트라가 2배 더 깊은 수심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36시간 사용으로 18시간 사용의 시리즈 8의 2배이고요. 시계 소재가 타이타니움으로 시리즈 8의 알루미늄이나 스테인레스 스틸보다는 강도가 훨씬 높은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큰 빌딩으로 둘러싸인 곳, 깊은 숲속에서 일반 시계가 GPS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울트라는 L1과 L5 밴드의 두 개의 GPS를 사용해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수중 레저를 위해서 수심을 탐지하는 게이지가 장착되어 있고요. 간단히 시리즈 8과 울트라의 차이점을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두 배의 가격 차이만큼 가치가 있는지는 이 비디오를 계속 보시면 생각이 바뀔 수도 아니면 굳혀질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애플워치 기능이나 앱이 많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의 목적이나 용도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사용하거나 앱을 추가해서 확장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기본 앱을 가지고 생활에서 이용하면서 유용하다, 편리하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기능적으로 나누면 운동, 건강, 통신과 기타 편리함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운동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애플워치가 운동과 건강에 관련된 기능이 50% 정도 되지 않나 할 정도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달리기, 사이클, 수영, 신체 트레이닝, 요가 등 운동은 아주 다양한 종목에서 선택해서 운동 목표를 설정하고 기록을 하며 운동 중 신체 vital sign을 모니터해 심박수가 너무 빠르거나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거나 기타 이상 증상 발생 시 알려주는 기능 참 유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애플워치가 생긴 핑계로 나도 운동을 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애플 피트니스 플러스는 3개월간 무료이고 이후 월 9불 99센트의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이키 트레이닝 클럽이라는 앱을 이용하면 각종 피트니스 프로그램이 무료이고요. 수준급의 트레이너들이 잘 이끌어 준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당연히 무료이고요. 리뷰도 좋고 사용해보니 만족스러우니 애플 것이 아니라 나이키 걸로 무조건 선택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피트니스 비디오를 보면서 운동을 하시는데 애플워치를 사용할 경우 다른 점은 운동할 때 신체 정보를 기록하고 운동 칼로리를 계산해서 자신의 정보 관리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겠죠. 건강 관련 부분이 제게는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선 저와 제 와이프의 신체 건강 정보가 서로 공유가 되고 누군가에게 이상 증상이 있으면 서로에게 알려주는 기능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애플 헬스가 제 병원의 의료 서비스와 연결이 되어 제 각종 검사 및 자료를 제가 볼 수 있고 또 제가 119로 구급차에 실려 가게 되면 애플워치에 제 메디컬 카드하고 의료 기록이 떠 응급 요원에게 도움이 되고 또 자동으로 제 주치의에게 의료 자료와 상황이 연락됩니다. 수면 중 나의 깊은 수면, 코어 수면, 렘 수면, 비수면 4단계로 몇 시간을 잤는지를 기록해주니 흥미롭더군요. 또한 수면 중에 호흡, 맥박, 체온, 산소 포화도 등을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이상현상 발생 시 본인과 식구에게 알려주는 게 참 훌륭하다는 생각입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장기적, 단기적으로 약을 먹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복용 정보를 입력해 놓으면 시간에 맞춰 약을 먹어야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 기능도 편리합니다. 손 닦기 타이머 기능은 20초 이상 손 닦으라고 애플워치가 알려주는 건데 저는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생리 주기와 배란기 정보는 저는 쓰지 못할 기능이지만 여성에겐 아주 유용한 것이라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아이메시지, 캘린더의 알림, 전화 수신, 이메일 등이 애플워치에 뜨는 게 생각보다 편하더군요. 실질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외부 소음이 있는 장소에서 애플워치 마이크나 스피커를 이용해 통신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따라서 에어팟 같은 이어폰을 반드시 사용해야 아주 원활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생각입니다. 메시지나 기타 타이핑을 해야 할 경우 키보드가 아주 작아서 빠르게 타이핑이 힘든데 이어폰 마이크를 통해 음성 입력으로 하는 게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입력되어서 편했습니다. 또한 시리를 불러서 명령하면 대부분의 애플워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서 유용했고 여러분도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페이스 화면에서 퀵 기능 중 생각하지 못하게 편한 기능이 전화기 찾기 기능으로 전화기가 어디에다 뒀는지 모를 때 찾아주는 것도 편리했습니다. 또 수중 활동을 하기 전에 수중 잠금 장치와 습기 제거 기능도 참 재밌더군요. 앱 중에서 카메라 리모트로 전화를 찍는 것도 좋았고 등산 갈 때 사용이 편리한 경로 되찾기 기능이 산에서 길을 잃었을 때 큰 도움이 된다는 생각입니다. 워키토키 기능은 재밌기는 한데 실제 생활에 유용하게 쓸지는 잘 모르겠더군요. 이렇게 제 생활에 있어서 네 가지 분야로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저는 통신사의 스마트워치 플랜을 가입해 월 10불 정도를 지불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KT, LG U+, SK텔레콤에서 약정에 따라서 9,000원에서 12,000원 정도의 월 서비스를 지불해야 하는데 cellular plan을 가입하여 애플워치가 사용 가능한 기능은 와이파이나 아이폰 없이 전화 사용, 텍스트 보내기, 스트리밍 음악 듣기, 지도 보기, 애플페이 사용, 시리 사용, 앱스토어에서 필요한 앱 바로 깔기 정도인데 실제적으로 아이폰과 떨어져 애플워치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주 적은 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솔직히 cellular 서비스의 필요도는 별 2개 정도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그럼 이제 울트라만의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울트라만의 페이스, Wayfinder는 시리즈 8에는 없고 울트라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이 페이스는 시간을 표시하는 기능 외에 8가지 추가 기능을 표시합니다. 고도계, 자외선 지수, 활동 지수, 타이머, 요일과 날짜, 온도, 콤파스 등 다양한 기능이 같이 표시가 됩니다. 지금은 이 한 가지만의 페이스지만 향후 다양하게 추가 페이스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렌 기능이 있어 등산 중 조난을 당했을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 85데시벨 정도의 소리가 오랜 시간 울리도록 하여 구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스쿠버 다이빙을 하지 않은 지 좀 되었지만 저는 마스터 다이버 자격이 있는 스쿠버 다이버입니다. 예전 다이빙 할 때 다이빙 컴퓨터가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격이 300불에서 1000불 정도 했었죠. 그런데 애플워치 울트라가 스쿠버 다이빙, 서핑 등 해양 레저를 즐기는 분을 위한 수심 게이지와 수온 탐지 기능 등이 있고 곧 애플과 파트너 업체가 다이빙 컴퓨터를 앱으로 내놓는다고 하니 금상첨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내가 투자한 돈에 비해 어느 정도 가치가 있을까요? 시리즈 8은 59만 9천원, 울트라는 114만 9천원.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요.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투자 가치에 만족할 수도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시간 보기와 메시지, 이메일 보기만 한다면 돈이 아깝고요. 시리즈 8은 편리한 사용을 제쳐두고 신체 이상을 미리 알려주거나 식구들의 건강 문제를 내게 알려주는 것, 각종 운동에 도움을 주기, 또 건강정보 기록 등을 생각하면 그리 나쁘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사랑하는 식구의 교통사고, 낙상, 조난, 건강 이상 등으로 문제가 있을 경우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한다면 전혀 아깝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114만 9천원의 울트라 가치는 어떨까요? 시리즈 8이 2배 가까운 울트라. 등산, 해양 레저 등 다양한 활동적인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이며 취미와 레저 활동의 만족감만큼 울트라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스포츠 매니아가 아닌 분들에게 울트라는 어떨까요? 글쎄요. 한 가지 멀리서 봐도 아주 멋있게 생긴 울트라의 모양이 투자 가치가 있다고 여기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의 만족도가 가치를 채워줄 겁니다. 오늘은 제가 애플워치를 써보고 느낀 점과 기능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매 결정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웃음, 행복 시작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